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에는 우리 가족들, 사돈들 전부 다 모여서 식구가 한 20명 넘을 것 같네. 모여서 딸내미 회사에서 송년 <laughs> 파티를 합니다. 요리는 각자 다 하나씩 준비해 갖고 와서 뷔페처럼 차려놓고 자기가 입맛에 맞는 거 갖다 가져다 먹는 걸로 그렇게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이제 꼬마 김밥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래서 며느리가 이렇게 상품을 <laughs> 준비를 다 해놨네요. 최애 메뉴상. 아이고, 엄청 많이 준비해놨네. <laughs> 이거 아이들이 뽑은 메뉴상. 김밥은 너무 흔해서 아마 뽑히진 않을 것 같고요. <laughs> 요. 아, 어머, 이 밑에는 뭔지 모르겠네. 땀과 정성의 상. 이게 10kg짜리 쌀인 것 같아요. 저는 요거라도 하나 걸리면 다행인데 <laughs> 상품이 걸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오늘 저녁 7시 <laughs> 무슨 상이 뽑힐지 <laughs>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5년 12월 31일 마지막 날 송년 파티 준비물이었습니다. 어이구, 우리 며느리 추진위원장 감투 하나 줘야 되겠네. <laughs> 자, 여기 뭐 다 뭐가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안 봤어요.